안녕하세요. <coughs> 매직입니다. 제가 요즘 너무 클래시로얄 영상을 많이 올렸어요. 그래서 좀 지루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, 근데 오늘도 클래시로얄 영상 올리겠습니다. 근데 지금까지는 클래시로얄 영상, 게임 영상 올렸었는데 이번엔 좀 특별한 클래시로얄로 제가 한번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제가 아는 형이 있어요. 근데 그 형이 제가 유튜브 하는 걸 알아요. 근데 야, 너는 왜 이렇게 맨날 게임 영상만 올리냐? 좀 특별한 걸 해봐라 해가지고, 아 근데 나는 클래시 로얄이 좋은데 해가지고 제가 그렇게 말했거든요. 근데 그 형이 뭐라는 줄 아십니까? 그러면 클래시로얄 영상을 올리면서 사람들이 지루하지 않게 하는 방법이 있어 라고 그렇게 말하더군요. 그래서 제가 그게 뭔데? 근데 그 형이 저한테 다음 쉬는 시간에 내 반 앞으로 와라 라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다음 쉬는 시간에 갔죠. 근데 그 형이 저한테 어떤 종이 한 장을 주는 겁니다. 자, 이 문제를 시청자분들과 함께 풀어봐 라는 겁니다. 근데 이 문제가 뭔데? 저는 또 뭐 수학 문제 막 이런 건 줄 알았는데 클래시로얄 문제더군요. 그래가지고 형 이거 답지는 줘야지. 아니, 답은 네가 나한테 네가 생각한 답을 카톡으로 보내 라고 해. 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생각한 답을 카톡으로 보내라는 말이 좀 약간 어이가 없었는데, 그래서 일단 갖고 왔습니다. 그래서 한번 오늘부터, 자, 지금 이제 이 시간 여러분들과 같이 그 형이 내준 클래시로얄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바로 한번 첫 번째 문제 보여드릴게요. 자, 기사랑 자이언트의 공통점? 이게 뭐지? 근데 제 생각에는 그 형이 그렇게 뻔하게 되지 않을 것 같아요. 얘네도 공통점 많잖아요. 막 눈이 두 개다. 뭐 예를 들어서 뭐 두 발로 걸어 다닌다. 뭐 이런 스타일이 있잖아요. 근데 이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. 자, 안 그래도 그렇게 형한테 그렇게 답을 보냈거든요. 근데 아니야 라고 보냈습니다. 그래서 제 생각에 단순한 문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. 한번 풀어볼게요. 기사랑 자이언트의 공통점? 글자 수가 같은 것도 아니고 뭐지? 일단 한번 풀어볼게요. 일단 기사는 엘릭서 3, 자이언트는 엘릭서 5. 아, 모르겠네. 근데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보세요. 어떤 답일 것 같습니까, 이거? 아, 참고로 이 영상은 클래시 로얄을 아시는 분, 그런 분들만 볼 수 있는 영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
알았다. 알았다. 엘릭서, 막, 뭐, 종류, 글자수 이런 게 아니에요. 이거는, 정답. 얘네 둘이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? 얘네 둘은 똑같이 훈련 캠프에서 얻을 수 있는 애들입니다. 훈련 캠프. 그러니까 아레나 이렇게 있잖아요. 근데 훈련 캠프에 기사랑 자이언트가 있잖아요. 그게 아마 공통점 같습니다. 한번 제가 그 형한테 카톡을 보내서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 와, 여러분 맞췄습니다. 와, 어떻게 아레나로 문제를 내네. 와, 저는 뭐 개인적으로 막 그냥 뭐 글자 수 비슷한 거나 뭐 아니면 희귀도가 같다거나 뭐 엘리서 같다거나 뭐 이런 걸 줄 알았는데 아레나였네요. 네. 이제 두 번째 문제. 두 번째 문제는 훨씬 더 어렵다고 합니다. 제가 한번 바로 두 번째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풀어보세요. 화살, 로켓, 대포, 폭탄병, 박격포, 마법사, 반사경, 사냥꾼, 독마법, 얼음마법, 해골비행선, 스파키의 공통점을 찾으시오. 이건 뭔 말도 안 되는 문제야. 이거 아까 이거 뭐 1번 문제 이것보다 훨씬 더 어려운데요? 막 글자 수 이런 거 아니에요. 역시 이것도 아마 답이 단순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시청자 여러분들도 한번 풀어보세요. 일단은 뭐 아레나, 또 아레나 생각해볼까요? 근데 아레나가 아마 다 다를 거예요. 아레나 다 다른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아레나는 다르고, 뭐 유닛도 있고, 마법도 있고, 건물도 있고, 다 다양하게 있거든요. 근데 이게 답이 뭔지 모르겠어요. 아, 오, 이 형 문제 잘 냈네. 와, 여러분 다 알았어요. 알려드릴게요. 자, 보세요. 첫 번째, 이거 화살 있죠? 화살. 여러분 한글로 생각하면 안 돼요. 영어로. 영어로 생각하셔야 됩니다. 자, 화살 영어로 뭡니까? Arrows. 그 다음에 로켓. 뭐 로켓은 영어로 로켓이고, 다음 대포죠. 대포는 영어로 캐논. 대포 영어로 캐논. 폭탄병. 폭탄병 제가 알기로 이거거든요.
봄, 이렇게 여기, 아니다, 아니다, 자, 폭탄병 이건데 BOMBER, bomber. 폭탄을 던지는 ER이 붙으면 그 뭐뭐 하는 사람인 거 아시죠, 여러분? 다음, 박격포. 아, 박격포가 뭐지? 네, 박격포는 잘 모르겠는데 아마 박격포도, 아, 박격포 알았다. 박격포 Mortars. 아마 뒤에다 S가 붙을 거예요. 다음 마법사. 마법사는 Wizard. 그 다음에 반사경. 근데 반사경 아마 그 클래시로얄 영어 표기 방식으로는 아마 이렇게 나올걸요? 미러. 거울처럼. 그 다음에 사냥꾼 헌터. 헌터. 독마법 Poison. 다음 얼음마법. 얼음마법은 뭐 다 뻔하죠? 프리즈. 프리즈. 해골비행선. 해골비행선 아마 벌룬인 걸로 알고 있어요. 벌룬. 스펠링 이거 맞나? 근데 아무튼 벌룬도 6글자예요. 다음 스파키. 스파크에다가 Y만 붙이면 돼요. 자, 보셨죠? 1, 2, 3, 4, 5, 6 1, 2, 3, 4, 5, 6 1, 2, 3, 4, 5, 6 1, 2, 3, 4, 5, 6 1, 2, 3, 4, 5, 6 1, 2, 3, 4, 5, 6 1, 2, 3, 4, 5, 6 1, 2, 3, 4, 5, 6 1, 2, 3, 4, 5, 6 1, 2, 3, 4, 5, 6 1, 2, 3, 4, 5, 6 1, 2, 3, 4, 5, 6. 풀었다. 근데 이게 맞을 수도 있어요. 맞을 것 같아요. 그 형한테 한번 이걸 그대로 캡처해서 그 형한테 한번 보낸 다음에 답을 확인하고 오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호! 여러분, 맞췄습니다. 와. 근데 이 문제를 낸 그 형도 대단하고 이 문제를 맞힌 저도 대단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왜냐면은 그 형 제가 쉬는 시간에 만나고 다음 쉬는 시간에 만나자고 했잖아요. 근데 그 형이 그럼 수업 시간에 딴짓하면서 만든 거란 뜻이잖아요. 쌤한테 안 걸리면서 이렇게 몰래 문제를 이렇게 생각해서 솔직히 첫 번째 문제도 좀 대단했는데 두 번째 문제가 더 대단했어요. 여러분, 와, 그 형이 클래시로얄 게임으로는 못하는데 진짜로 문제로 만드는 건 진짜 잘한 것 같습니다. 다음에도 그 형한테 문제 또 내달라고 해봐야겠네요. 그럼 다 오늘 이렇게 기사와 자이언트의 공통점, 화살, 로켓, 대포, 폭탄병, 박격포, 마법사, 반사경, 사냥꾼, 독마법, 얼음마법, 해골비행선, 스파키의 공통점 찾기 총 두 문제 풀어봤습니다. 두 문제 푸는데도 진짜 오랜 시간이 걸렸네요. 영상으로 나가서 짧게 걸리는 건데 실제로는 진짜 오래 걸렸습니다. 와, 그 영어로 바꾸니까 진짜 다 6글자예요.
와우, 진짜. 그리고 또 영어로 생각하다니. 근데 그 형은 영어 시험은 못 보는데 어떻게 이건 잘 알지? 패스. 자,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재밌게 문제 풀어봤습니다. 다음 시간에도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매직카드의 매직이었습니다.